이 누가복음 11장의 일부분의 본문을 말씀을 읽었는데, 이 누가복음 11장을 보면 앞부분에는 예수님이 그의 제자들에게 그 주기도를 가르쳐 주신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이 간청하는 중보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는 가면 또 너희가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다 하는 기도에 관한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복음은 전체를 살펴볼 때에도 우리에게 기도에 관한 좋은 교훈의 말씀을 주는 것이 바로 누가복음 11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 가운데에서 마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이 기도에 관해서 가르쳐 주신 여러 가지 교훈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그 마태복음 6장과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이 누가복음 11장이다. 약간 순서상에는 좀 차이가 있고 내용상에도 좀 차이가 있기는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태복음 6장과 그리고 누가복음 11장은 기도에 관해서 여러 가지 사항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귀한 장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어떤 사람이 나오느냐 하면은 한 사람이 나오는데, 요 한 사람에게는 두 벗이 있다, 두 친구가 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한 사람에게 두 벗, 두 친구가 있는데, 한 친구는 여행을 하다가 밤중에 자기에게 찾아온 친구고, 또 다른 한 친구는 자기 집 옆에 그 가까이에 살고 있는 친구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못 생각을 하면 뭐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이거는 예수님께서 간청하는 중보 기도에 관해서 가르쳐 주신 그런 기도에 관한 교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이거는 우리 여기 교재에 있는 대로 1부에 속하여야 되는데 왜 2부에 오늘 여기 기록을 해놨는가, 이렇게 좀 오해를 할 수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저는 오늘 이 간청하는 중보 기도를 근거로 해가지고, 이게 이제 복음서에 나오니까 이거를 근거로 해서 한 단계 껑충 뛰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시는 내용을 살펴보기 위해서 오늘 여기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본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살아서 중보 기도하고 계시는데, 그 내용은 복음서에 나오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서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로마서와 히브리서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시는, 지금도 살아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그 중보 기도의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복음서의 내용인 중보 기도에 관한 것을 근거로 해서 예수님의 중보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기 위해서 우리가 이 부분을 2부에 넣어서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기도하고 계신다는 2부에 넣어서 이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시 돌아가서요. 한 친구에게 두 친구가 있다. 한 사람에게 두 친구가 있다. 그랬는데 그 한 사람이 밤중에 이 친구를 찾아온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도 보면 분명히 늦된 시간에 밤중에 친구를 찾아왔다 그랬습니다. 근데 원래 히브리인들은 밤중에 누구라도 찾아오게 되면 밤중에 찾아온 사람은 대부분 식사를 하지 않고 찾아왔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렇게 찾아온 사람에게는 당연히 식사 대접을 해야 할 의무를 가지고 있는 것이 히브리인들입니다. 그 사람이 친구이거든 아니면 뭐 친척이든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밤중에 찾아오면 그 당시에는 뭐 길거리에서 아니면 상점에서 사 먹을 수 있는 이런 형편도 안 되니까 특별히 음식을 준비해서 여행을 하지 않으면 힘든다. 먹기가 힘든단 말이지. 그래서 밤 늦게 찾아오는 손님에게는 반드시 식사 대접을 하는 것이 상례로 되어 있는 것이 그 당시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식사 대접을 하려고 하니까 자기 집에 빵이 없는 거예요. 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너 좀 잠깐만 기다려. 내가 우리 집에 먹을 것이 없으니까 내가 빵을 구하러 갈 테니까 잠깐만 좀 기다려라. 그리고 나서 이웃집에 사는 그 가까이에 살고 있는 또 다른 자기 친구에게 찾아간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찾아가서 얘기를 하니까 당장 지금 우리 친구가 찾아왔는데 내 집에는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너 빵 3개, 떡 3덩이만 구워달라, 빌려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랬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지금 내가 이미 다 문이 닫혔단 말이지. 빗장으로 이렇게 문을 다 걸어 잠궜단 말이지. 그리고 우리의 아이들도 지금 다 깊이 잠들어 있는데 내가 지금 일어나서 너에게 떡 세 덩이를 주는 것은 해결할 수가 없다.
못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자기 집에 지금 떡 세 덩이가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자기들의 상황이나 형편을 볼 때 너에게, 너의 사정은 딱할지 모르지만은 너에게 떡 세 덩이를 줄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 친구는 분명히 자기 집에 떡 세 덩이가 있습니다. 저 친구를 도와줄 수 있는 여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어나기가 귀찮으니까 문을 다 닫았고, 그 다음에 자기의 아이들도 다 지금 깊이 잠들어 있는데 아이들과 함께 깊이 잠들어 있다라는 이 사실을 볼 때 이 집도요 넉넉한 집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한 이불을 덮고 자고 있다, 그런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성경에는, 우리 한글 성경에는 안 나오지만은 아이들과 함께 한 이불을 덮고 지금 자고 있는 중이라서 이 아이들과 깨워가지고 어떻게 뭐 떡 세 덩이를 줄 수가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보니까 이 집안도 그렇게 넉넉한 집안은 아닌 것 같지만은 이미 그래도 떡 세 덩이 정도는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찾아간 이 친구가 간청하는 겁니다. 저 친구를 먹여야 되니까 저 친구를 위해서 떡 세 덩이를 구워달라, 빌려달라, 이렇게 간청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친구가 또 다른 친구에게 찾아가 가지고 이렇게 떡 세 덩이만 빌려달라. 당시 떡 세 덩이는 한 끼 식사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떡 세 덩이를 빌려달라고 그랬는데 자기가 먹기 위해서 떡 세 덩이를 빌려달라고 하고 있는 겁니까? 자기가 지금 배고파서 자기를 위해서 떡 세 덩이를 빌려달라고 간청하고 있는 것 아닙니다. 밤중에 자기에게 찾아온 자기 친구를 위해서 간청하고 있는 겁니다. 친구의 그 배고픔을 내 배고픔으로 여기면서 다른 친구에게 간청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기를 위해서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친구의 그 배고픔, 친구의 그 상황을, 친구의 처지와 형편을 내 가슴에 안고 다른 친구에게 가가지고 간청하는 겁니다. 여러분, 간청함이다 하는 이 말은 제가 거기 써놓은 것처럼 영어 성경에서는 어떻게 번역을 했느냐 하면은 끈질긴 요구다, 이렇게 번역. 그리고 집요함이다. 어떤 성경에는 뻔뻔스러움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간청하는 것 아니지만은 또 다른 친구를 위해서요, 집요하게 간청한다. 끈질기게 간청한다. 그리고 뻔뻔스러울 정도로 간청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기 일이 아닌데도 한 번 해가지고 두 번 말해가지고 안 들어주면, 없다고 하면, 아니면 못 주겠다고 하면 그냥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와서 친구에게 사정 얘기를 해도 괜찮을 겁니다. 친구에게 그렇게 미안하지 않을 겁니다. 할 도리는 다 했으니까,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친구는 얻을 때까지 친구를 위해서 끈질기게, 집요하게, 뻔뻔스러울 정도로 간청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 그 친구가 요구대로 떡 세 덩이를 주었다 하는 말씀. 성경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핵심된 말씀이고 대단히 중요한 말씀인데요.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주지 않았을 거다. 너하고 나하고 친구 사이니까, 친구 관계이기 때문에 나는 주지는 않았겠지만은 네가 간청하니까 끈질기게 요구하고 집요하게 요구하고 뻔뻔스러울 정도로 나에게 요구하니까 그것 때문에 귀찮아서 내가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레온 모리스라는 주석가가요, 이 말에 대해서 아주 기가 차게 표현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이 모리스라는 신학자가 정확하게 그리고 너무너무 멋지게 표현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죠? 거기 보세요. 우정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간청으로 해결했다. 우정으로서는 해결할 수 없었지만은 간청함으로 그 문제를 해결했던 사람이 이 사람이라. 이 사람. 예수님의 그 말씀을 아주 간단하게 그리고 의미 있게 레온 모리스라는 사람이 이렇게 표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은 아주 간단하지 않습니까? 한 사람에게 친구가 찾아왔는데 그 친구를 먹이기 위해서, 그 친구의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사람은 또 다른 친구에게 찾아가가지고 집요하게 끈질기게 뻔뻔스러울 정도로 간청을 함으로 인해서 드디어 떡 세 덩이를 빌려와가지고 자기 집에 찾아온 친구를 먹이는 이런 일을 여기에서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거는 끈질긴 중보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그 슬픈 사연, 다른 사람의 그 사연, 사건, 어떤 그 고난, 이런 것들을 내 가슴에 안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중보 기도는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중보 기도는 다른 사람의 영육적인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구하는 기도를 말합니다. 그 기도에 관해서 오늘 여기 본문에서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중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 끈질기게 간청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기도를 근거로 해서 예수님의 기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 사이에 유일한 중보자이십니다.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유일한 중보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중보 사역을 하시는 분인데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위한 예수님의 중보 사역은요, 크게 나누면 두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십자가 위에서요, 우리의 죄를 대속해서 대속적 죽음을 통하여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요, 하나님의 의에 합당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려서 돌아가시는 사역, 이게 바로 대속적 중보 사역입니다. 이 대속적 중보 사역은 헬라어로 메시테스라고 하는데, 메시테스적인 중보 사역은요, 예수님 한 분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디모데후서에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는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인간이라 할지라도요, 인간과 하나님 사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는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대속적 중보 사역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다. 이런 의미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두 번째는요, 그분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셔서 앞에서 말씀을 드린 이 사역은요, 단회적인 사역이지만은 영원한 효과가 있는 사역이에요. 한 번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신 이 사건은요, 한 번만 있는 거예요. 영원한 세계 가운데에서요, 또 이 땅에서 말하면 아주 장구한 세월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건은 단회적인 사건, 한 번밖에 없는 거예요. 한 번뿐이지만은 이 사건은 영원한 효과가 있는 사건입니다. 영원한 효력을 주는 그런 사건이 바로 이 사건인데, 그리고 난 이후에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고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그곳으로부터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이 사역은요, 영원토록 계속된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계속된다는 거예요. 2000년이 넘는 이 세월 동안에 예수님의 중보 기도 사역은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라고 믿을 수 있는 겁니다. 그 사실에 관해서 로마서 8장 34절에서 말씀을 한 거예요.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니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분이, 중보기도하시는 분이 예수님이다. 이게 바로 예수님이 중보기도 사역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앞에는 대속적 죽음을 통한 중보 사역을 말하는 것이고, 지금은요 그리스도의 중보 기도 사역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살아계셔서 기도하고 계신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고, 또 다른 성경에 히브리서 7장 25절에는 말씀하시기를 똑같은 말씀으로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시다 하는 사실을 여기에서도 분명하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항상 살아계시는 분인 줄 믿습니까? 그런데 왜 예수님이 항상 살아계시는 겁니까? 예수님이 우리가 항상 살아계시는 분으로 믿는데 왜 예수님이 항상 살아계셔야만 하고 왜 예수님이 항상 살아계시느냐, 그런 얘기죠. 히브리서 기자는요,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그 이후로는 항상 살아계셔야 할 이유가 뭐냐 하면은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항상 살아계셔서 보좌 우편에서요, 우리를 대신해서 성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거예요. 기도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의 간절한 중보기도 사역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에 가면 또 다른 중보자가 한 번 나오는데 그분은 바로 성령님이세요. 너희가 빌 바를 알지 못하지만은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계시는 분이 누구냐 하면은 성령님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존재이시고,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도 나를 위한 중보자가 계시고 내 밖에 하늘에도 천상에도 우리를 위한 중보자가 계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요, 예수님이 항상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고 성령님도 내 안에서 항상 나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하심으로 기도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믿고요, 두 중보자를 백으로 삼으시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의 백을 삼을 수 있는 분이 두 중보자가 있단 말이에요. 만약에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24시간 동안 릴레이 기도하면서 24시간 동안 돌아가면서 기도하는 분이 두 분 정도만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 삶에 얼마나 큰 격려와 힘이 되겠어요. 나를 위해서 혹시나요, 24시간 동안 두 사람이라 할지라도 두 사람이 24시간 동안 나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 나를 위해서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24시간 계속해서 돌아가면서 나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 그러면 내가 신앙생활하고 내가 사역을 하는데 얼마나 큰 힘이 되겠냐고. 내가 그 사람들의 백을 삼을 수 있지 않는가요? 내가 그 사람들의 백을 삼아가지고 담대하게 신앙생활하고 담대하게 사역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를 위해서요, 24시간이 뭡니까? 1분 1초도 쉬지 아니하시고 계속하여서요, 내 안에는 나를 위하여서 탄식하시며 기도하고 계시는 성령님이 계시고요, 저 하늘 보좌 우편에는 예수님이 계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시는 두 분의 백을 우리가 삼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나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사역을 할 때 얼마든지 이 두 분을 백 삼아 가지고 신앙생활을 담대하게 해 나갈 수 있다 이 말이죠. 우리를 위해서 이런 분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담대하게 신앙생활을 해 나갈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오늘 간절한 중보기도, 정말 끈질긴 중보기도에 응답하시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근거로 해서 예수님의 중보기도, 우리를 위한 중보기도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결론입니다. 간청하는 중보기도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이 있습니다. 친구나 가족이라는 이름으로는 해결할 수 없어도 간청이라는 이름으로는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든든한 기도의 백이 있는데 하늘 위에서는 그리스도이시고 우리 안에는 성령님이십니다. 우리를 위한 중보 기도의 백을 믿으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각자도, 나도 본문의 한 사람과 예수님처럼 타인을 위해서 중보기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국 자녀들을 위한 부모 기도에는 자녀들을 위한 부모들의 중보 기도입니다. 중보 기도할 때 오늘 여기 나오는 본문에 나오는 한 사람처럼, 예수님처럼요, 그 어떤 마음으로 중보 기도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